이번 시간은 매출거래명세표 발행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래처 장부, 거래처 원장에서 매출전표를 작성하셨다면 해당 매출전표를 사용하여 매출거래명세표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. 매출전표를 선택한 후 상단 거래명세표 버튼을 클릭하면 거래명세표 작성 화면이 열리며 거래처명, 품목정보 등의 내용을 확인합니다. 거래명세표 작성 화면에 공급받는 자 상세정보에서 공급받는 자의 담당자 정보를 추가, 수정할 수 있으며 거래처 정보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된 정보를 기초정보, 거래처의 담당자 정보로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. 하단의 출력 설정에서는 회사의 기호에 맞게 품목코드 출력 여부 및 금액 표기 등에 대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매출거래명세표 작성 발행 메뉴에서 직접 거래명세표를 작성하여 발행도 가능합니다. 작성 버튼을 클릭하여 거래명세표 작성창에서 거래처를 선택한 후 품목을 입력합니다. 아직 등록되지 않은 신규 거래처의 거래명세표를 발행해야 한다면 거래처명의 돋보기를 클릭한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거래처 등록 후 거래명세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전자발행 클릭 시 거래처의 대표 담당자 이메일로 메일이 발송되며 양식지 발행, 백지 발행 버튼 클릭 시 각각 A4 용지와 양식지에 거래명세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. 발행된 거래명세표는 매출거래명세표 조회, 재전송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매출 거래명세표 작성 발행에서 작성된 거래명세표는 거래처 원장에 연동되지 않아 거래명세표 단독 발행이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셔야 하며 거래처의 잔액이 집계되어야 하는 내역이라면 거래처 원장에서 매출전표 작성 후 거래명세표를 발행하셔야 하는 점 안내드립니다. 이상으로 매출 거래명세표 발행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